네, 오늘 출근길에는 우산과 함께 도톰한 겉옷을 준비하셔야겠습니다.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점차 내려가겠는데요. 5시 현재 서울의 기온은 19.9도로 어제보다 다소 높은 기온을 보이고 있지만 한낮 기온은 이보다 낮은 15도에 머물겠고요. 여기에 바람까지 강하게 불겠습니다. 어제와 오늘 기온 변화의 폭이 매우 크기 때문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서쪽에서 저기압에 동반된 비구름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현재 제주도와 호남 해안지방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아침에는 서울을 포함한 서쪽 지방으로, 오전에는 그 밖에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이 비는 오늘 밤 대부분 그치겠지만 중부 내륙과 경북 내륙 일부 지방에서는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지역에 따라 강수량의 차이가 크겠지만 이번에도 비의 양이 적지 않겠습니다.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남동풍을 따라 유입되면서 비구름을 더 발달시키기 때문인데요. 특히 지형적인 영향을 받는 지리산 부근과 남해안, 제주도 지방에 최고 80mm 이상의 많은 비가 집중되겠고요. 시간당 20mm 안팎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현재 충청 이남 서해안과 전남 남해안, 제주도 지방에 강풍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오늘과 내일 해안 지방을 중심으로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고요. 그 밖의 지방에서도 바람이 강하겠습니다. 피해가 없도록 대비 잘 하셔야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15도, 대전 16도, 광주와 부산 19도로 어제보다 크게 낮겠습니다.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매우 높게 일겠고요. 바람도 강하겠습니다. 현재 서해 전해상과 남해 서부 전해상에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앞으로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해상에도 특보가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일은 흐린 하늘이 오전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